궁금해요. 약간 어떤 것들을 상상하고 그리신 건지. 형이랑 저랑 다른 상상을 하면서 그리셨을 거 아니에요.
저는 사실 작업할 때 사람을 알고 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알진 않으니까 알고 싶지만 그래가지고 <laughs> 모델 일을 두 분 다 하셨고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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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배우나 뭐 이쪽으로 가시니까 금색이랑 검은색 두 개를 표현하는 게 좋겠다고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되게 그려볼 수 있었다니 참 좋았어요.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이렇게 사실 사진을 많이 찍긴 해봤는데 이렇게 아예 어떤 아티스트 분께서 그려주신 건 굉장히 영광이고요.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작업들을 많이 하시는데 앞으로도 또 해보고 싶은 작업이 있으시다면?
옷 이제 패턴 같은 걸 그냥 놔두기도 아깝고 그래가지고 옷에 관심도 많아가지고 옷도 예, 생각보다 반응도 괜찮아서 계속 해보려고 하고요.
아, 아까 저기도 이런 것들은
재밌기도 하고.
네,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질문이 자화자찬 타임이에요. 조기석 씨한테 이것만은 내가 최고다 자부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을까요?
저는 가능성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뭐 특별히 뭘 이렇게 대놓고 난 이게 잘해 보다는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첫 회로 나와주신 거에 대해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네, 감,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